이거 자가 있고 옆에다가 그냥 이거 다 넣, 넣자.
네.
와, 진짜 많아.
어, 리오 다 먹고 하자.
아직도 먹어? 단무지 괜찮아?
아니, 리오 단무지.
단무지잖아, 원래.
아, 진짜 크리스마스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
어? 많이 남았네. 어? 이거 전교
우와! 전교 일 등. <laughs> 전교 일 등 아니니까.
전교 일 등 아니고 이거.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이거
뭐 아무것도 없는데?
배우 같았어.
진짜요? 그냥 했는데.
연기를 너무 잘했어. 잘할 수 있어.
제이는 진짜 연기하는 거야. 그냥 딱 연기를 한다. 한번 해볼래요, 어제 한 거?
휴, 이제 다 끝난 건가?
아직.
아, あ、すみません。
ないね。普通の名前だね。
あだ名つけようじゃ。
じゃあ俺がつけていい。
なんでなんでリク
구레나루 있잖아, 구레나루. 사쿠야는 구레나루가 귀.
아니야, 사쿠야랑 볼이 달라. 사쿠야 더 빵빵.
아, 근데 아니 귀걸이가 없어. 귀걸이 없어.
어, 귀걸이도
아, 그러네.
어? 게임으로 하는 거예요. 게임. 아니, 어 뭐야? 옷 이렇게. 아, 그냥 잡을게.
안녕하세요.
레디.
이거 연습 연습이 안 돼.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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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연습이 안 돼.
아니, 표정 하나도 안 변하는 거.
삼십 초야 이거.
자, 밑에 있어.
아니, 갈색이지.
야, 얘들 우린 갈색. 앞글자를 따서 하는 거. 시, 사, 히.
제잖아.
제히. 사랑해.
하이, 하이. 하이, 하이. 오, 잠깐만.
왜, 왜, 왜?
형 갈대 줍지 않았어요, 방금? 갈대 줍. 마지막 한 번. 오케이. 시온이 형은 이거 던지고 하는
아, 압승했어.
승까지는 아니고.
맞아. 우시 형 약간 못할 것 같긴 해.
아니야, 잘했어.
야, 근데 유시 형 꽤 게임 잘하는데.
소프트볼.
소프트볼.
학교만 알까 大丈夫。
아, 리크가 다메다. 리크가
야바이.球速測定さらされ
리크가 다메다. 너 한 번도 못 넣었지?
한 번도 못 넣었어.
둘, 셋.
야바이. に回もやらなくていい。
安定感ある。
安定感。
いけ。あれあれあれあれあれあれれ
あれれ
大丈夫ですよね。
야구 잘하는 거 아니었어요?
大丈夫ですよ。
이거 진짜야?
미니어처로. 나 거북목 장난 아닌데?
저 웰컴도 씨지 아니야?
너무 잘해. 열심히 해요. 열심히 해요.
열심히 해요.
자, 다음 문제 가시죠.
열심히 해야죠.
열심히 하자, 우시야.
형 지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우리 네 명이서 그 처음에 거실에서 사쿠야가 구워서 줬잖아.
음. 진짜
어땠어? <laughs> 료가 료가 요리를 잘해.
음, 잘해요.
료가 요리를 잘해.
타코야키만 잘하는 거 아니야?
조금만.
료 예전에 어, 아니 잘해.
아니, 볶음밥 아니, 아, 요리 잘하긴 해.
볶음밥도 만들고 그 리쿠 계란 계란죽 그것도 만들어줬잖아.
잘해요, 잘해요.
할 줄 알아.
에?
근데 이게 제일 모르겠다고 했잖아. 그럼 다 모르겠다는 거잖아. 우리는 알고 있었잖아.
그지 그지.
근데 얘는 모르고 있었잖아.
어, 진짜 어렸을 때 프리큐어 봤었거든요. 코마치라는 캐릭터가 있는데.
아, 초록색 머리? 전 진짜 모르겠어요. 저는 어렸을 때 썬더 일레븐 보고.
아, 썬더 일레븐.
파이어 토네이도. 오. 썬더 일레븐 다 알지?
네, 저 몰라요.
아, 진짜?
네. 네? 그럼 프리큐어만 봤었어요. <laughs> 아니, 아니, 잠깐만. 그 카멘라이더 센타이 센타이 아니, 아니, 잠깐만.
안 했어. 아주 new 스타일.
거의 똑같대.
유행하지 않을 것 같아.
유행하지 않을 것 같아.
그 무원들이랑 허그하거나.
됐어요, 힐링.
힐링 됐어요.
우리 사비 때 무조건 청량해야 돼. 한번 봐주, 한번 봐볼게.
응, 응.
표정 봐볼게.
한번 해볼래.
오, 육, 칠, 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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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잠깐, 잠깐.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야, 아, 잠깐, 잠깐.
형 다섯
잠깐, 잠깐.
뭐야.